네, 안녕하세요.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천입니다. 다치지 않았는데 갑자기 통증이 생기는 이유. 자, 이거 한번 좀 궁금해 보지 않으셨나요? 이제 환자분들 보면 와서 다들 저한테 하는 얘기가, 선생님, 저는 뭔가 특별하게 많이 쓴 것도 아니고 뭐 활동도 많이 안 했는데 이 갑자기 어깨가 아프기 시작을 했어요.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뭐 이 경우 어깨도 있고 무릎도 있고 뭐 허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설명드릴 예시는 어깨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은 뭐 물론 무거운 걸 많이 들고 진짜 엄청난 육체 노동을 많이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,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사실 뭔가 무거운 걸 많이 들거나 이렇게 막 격렬한 육체 활동을 많이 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주로 여쭤보시면 그 집안에서 뭐 가사를 좀 하시거나 아니면 뭐 사무직 이런 타이핑을 좀 치시거나 아니면 뭐 사실 이것도 안 하고 나는 특별하게 뭐 많이 하는 게 없고 운전 정도 뭐 이렇게 한다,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어 원래 계속 괜찮다가 특별하게 다친 것도 없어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깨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갑자기 아픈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자, 그 이유는 어, 바로 스트레칭이랑 연관이 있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자, 어깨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면, 자, 어깨는 우리가 이 돌릴 수 있는 관절의 범위가 삼백육십 도예요. 자, 삼백육십 도라고 하면, 자, 지금도 제가 이렇게 어깨를 돌려보면 이렇게 막히는 부분 없이 다 돌아가죠. 음, 팔목 같은 관절은 이제 이렇게, 어, 이 위아래로 이렇게 옆으로도 살짝 살짝 움직이긴 하는데, 근데 이게 위아래로 주로 움직이고 하는데요. 어깨나 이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 전구에 소켓이 이렇게 껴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로 마치 이 베어링이 돌아가듯이, 어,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이에요. 자, 그런데 내가 무거운 걸 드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타이핑 치면서 구부정하게 있고 같은 방향으로만 쓰게 되면 이 몸이 되게 신기한 게요. 안 쓰고 아끼면 뭔가 우리 뭐 되게 맛있는 간식이 있으면 초콜릿은 이제 안 먹고 아꼈다가 이따가 먹으면 뭐 그거 이제 보관이 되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실제로 근데 우리 몸 같은 경우에는요, 내가 같은 방향으로만 계속 쓰고 뭔가 활동을 안 하고 하게 되면 점점 굳게 돼요. 자, 그래가지고 오히려 안 쓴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계속 한 방향으로만 있고 뭔가 어깨를 이제 같은 방향으로만 쓰게 되면 나중에는 어깨가 굳게 되고 이제 이런 게 누적이 되게 되면 결국 인대랑 힘줄에 손상이 생기게 되고 이 뻑뻑하게 굳고 경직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통증이 생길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내가 몸을 뭔가 안 썼는데 갑자기 통증이 생기면요, 그건 스트레칭이랑 상관이 있을 수 있어요. 자, 지금이라도 바로 어깨나 아니면 무릎이나 손목이나 이런 부위가 충분히 이완되고 풀릴 수 있게 어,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면 이 갑자기 생기는 통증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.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